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23장 36절에서 39절입니다. 에스겔 23장 36절에서 39절, 구약성경은 1186페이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제로 살랐으며 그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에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아멘. 오늘 교회를 위한 여호와 닛시 40일 기도 37일차입니다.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두 명의 여인이 등장하죠. 오늘 23장 처음부터 쭉 읽어보면 한 부모 밑에서 낳은 두 자매들입니다. 이름은 오홀라, 또 하나는 오홀리바입니다. 실제 인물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가상의 사람들이죠. 두 여인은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합니다. 오홀라는 북이스라엘을, 오홀리바는 남유다를 상징합니다. 그 이름 뜻에 이미 다 들어있습니다. 오홀라라는 이름 뜻은 그 여인의 장막 이런 뜻입니다. 장막은 성소나 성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의 성소, 그 여인의 성전 이런 뜻입니다. 그 여인이 만든 성소라는 뜻입니다. 배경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남쪽과 북쪽으로 나눠진 이후에 북이스라엘 처음 왕이 된 사람이 보니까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러 남쪽 예루살렘으로 가더라는 거죠. 이러다가는 사람들 마음이 다 남쪽으로 뺏길 것 같아서 북쪽에 두 곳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 가지 말고 거기서 제사 드려라. 그렇게 해서 성전을 거기에 싼 겁니다. 그래서 그 성전을 그 여인의 장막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문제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금송아지 우상을 섬겼다는 겁니다. 열왕기상 12장 28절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자, 성도님들, 어떻게 금송아지가 출애굽시키고 광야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입니까? 말이 안 되죠. 또 하나는 너희의 신들이라 이 말 자체가 사실 잘못된 겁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저 많은 신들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처음 출발부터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에 대한 자기들의 그 우상숭배를 스스로 합리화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서운 이유는 거짓 메시지와 거짓 예배에 계속해서 노출되다 보면 그것이 진짜인 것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왜 이단에 빠지겠습니까? 똑같은 이유인 겁니다. 처음에는 이상하다고 생각하겠죠. 그러나 계속 반복되다 보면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 말씀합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1절 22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바라기는 성도님들이여, 참으로 분별하셔서 성경 말씀 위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 여인이 오홀리바입니다. 그럼 이름 뜻이 비슷하겠죠. 그 이름 뜻은 이렇습니다. 그 여인 안에 있는 장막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그 땅에 어디에 성소가 그 안에 있습니까? 남유다죠. 남유다를 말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남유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깁니다. 우리 38절과 39절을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죠. 38절, 39절입니다. 시작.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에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하는 우상 숭배를 보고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하시고 너무나 속상해하시는 그 마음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주목해 볼 표현이 있습니다. 내 성소, 내 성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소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서 사람의 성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믿습니까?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님들이 수고해서 교회를 건축했겠죠. 얼마나 많이 수고했을까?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렸을 것이며 얼마나 많은 헌신을 했기에 이 성전이 세워졌을까?
정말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그래도 그렇게 세워진 교회는 하나님 겁니다. 믿습니까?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교회에서 하나님만을 높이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소리로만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거룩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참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셔야 합니다. 구약의 그럼 오늘날 교회에 대표되는 게 뭘까요? 성소고 성전 아닙니까? 그러면 구약에 기록된 말씀 하나하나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성소를 지으라고 하셨을까? 왜 하나님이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을까? 굳이 그렇지 않고 다른 곳에 한 곳에 모여서 제사 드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또 왜 성전에 나와서 직접 제사 드리라고 했을까? 지금 있는 곳에서 제사 드리라고 수도 있었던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성도님들, 성소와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영적인 중심지인 겁니다. 그리고 직접 제사 드리러 직접 나왔을 때 드리는 영적인 그 현장감, 긴장감이 다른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코로나 때 경험했지 않습니까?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피부로 느꼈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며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교회를 사랑하고 예배를 사모하심으로 교회에 흐르고 예배 가운데 흐르는 그 은혜가 여러분 삶에 흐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교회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보이는 교회가 있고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보이는 교회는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럼 보이지 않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보이지 않는 교회는 실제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이 구원받은 성도들의 진실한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교회도 눈에 보이는 교회에 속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성도님들, 우리가 교회에 속해 있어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곳에 머물러 계셔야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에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교회가 예수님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십자가에서 당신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고 지키는데 힘을 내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의 공동체의 그 거룩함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41절과 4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1절과 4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내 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무리와 편히 짓거리고 즐겼으며 또 광야에서 잡녀와 술 취한 사람을 청하여 오매 그들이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웠도다. 아멘. 자, 이것은 무슨 말씀인고 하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올려드려야 할 그 향과 기름을 이방 사람들을 모아놓고 함께 교제하는 데 썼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방 우상과 섞였다는 걸 말합니다. 우상 숭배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있는 혼합 종교를 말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지만 교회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곳입니다. 오히려 세상을 변화시킨 하나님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교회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소중한 겁니다. 따라서 그 교회에 속해 있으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교회에 속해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흐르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 사랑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하나님 심판하시지만 결국 다시 회복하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그리고 끝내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이런 교회를 시작하셨습니다. 신약교회를. 예수님과 12 제자가 그 첫 신약교회인 겁니다. 성도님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겁니다. 그 거룩한 교회에 우리가 속해 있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교회를 통해 흐르는 은혜가 교회를 사랑하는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자연스럽게 흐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세우신 교회, 그 교회를 세우는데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내 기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쓰임받을 수 있다면 더 열심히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를 내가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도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영적인 원리가 우리 삶에 그대로 실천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눈물로 기도했을까요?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뚫고 이 교회가 세워졌을까요? 참 우리는 그걸 다 압니다. 이 뉴욕에 있으면서 뉴욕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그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정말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그 기도가 쌓이고 쌓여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들이 세워졌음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그 교회는 하나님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켜주시옵시고 뉴욕에 있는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교회들이 각자의 맡겨진 사명을 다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다시 힘을 내게 하여 주옵소서. 뉴욕에 있는 교회들이 깨어 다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뉴욕 십자가교회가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며 깨우는 역할을 감당하게 도와주시며 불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마음껏 써주시옵소서. 달아 없어질지언정 녹슬지 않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뉴욕을 깨우는 교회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불쏘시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교회가 쓰임받는데 우리 성도님들 그 교회의 밑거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기도가 그런 교회가 되는데 쓰임받는 교회 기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이 마지막 때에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